안녕하세요. 일억은퇴입니다. 아, 어제도 나스닥이 이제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게 뭐가 나스닥이 하락할 것 같이 하지만, 하락할 것 같이 하지만 엔비디아가 이제 멱살 잡고 또 올려놓고, 그러다 또 하락할 것 같지만 또 파월이 또 멱살 잡고 또 올려놓고, 막 이렇게 하면서 제가 예측했던 육십사 달러 돌파가 또 삼월 이십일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칠 일로 잡아놨던 육십사 달러 돌파가 또 한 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차 범위까지 생각하면 이제 다음 주 한 십삼 일 안짝으로 들어오면 거의 예측이 또 맞아 떨어지는 건데 지금 며칠 남지가 않았습니다. 와, 그렇게 되면 일 차 예측, 이 차 예측, 삼 차 예측까지 날짜와 아, 달러까지 몇 달러 가는지가 거의 정확하게 일치, 세 번 연속 일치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렇게까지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아, 이게 또 세 번째까지 맞으면은 진짜 에프비아이 끌려갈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 이제 그 다음을 이제 한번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육십사 달러 돌파 이후에는 삼월 중순 이후 여기 적어놨듯이 오십 달러까지 하락 예상을 하는 상황입니다. 아, 앞으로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방구석에서 예측하기로는 삼월 중순 이후 오십 달러까지 TQQQ 기준입니다. 이거 TQQQ 기준 오십 달러까지 하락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이 예측을 하는 근거가 일 차, 이 차, 삼 차 예측을 할 수 있었던 근거가 아주 재밌게도 지금 앞에 차트는 이천십 년에 TQQQ 이천십 년 차트입니다. 이천십 년에 아, 이거 작년 시월까지 하락했던, 작년 칠월부터 시월까지 하락했던 그런 상황하고 이천십 년에 너무 흡사하고, 그 다음에 지금 상승기, 요렇게 상승하는 상승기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요거를 제가 근거로 해서 지금 현재 일 차, 이 차, 삼 차 예측을 했는데 그게 거의 수치하고 날짜가 거의 정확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떨어질 이유가 없는데 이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정말 이제 무섭거든요.
이게, 이게 그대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듯이 기간과 상승 하락률의 팔십 퍼센트를 적용시키면 거의 이천십 년과 현재의 차트가 거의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제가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일 차, 이 차, 삼 차가 마저 떨어지고 있다. 그렇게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차트에서 이천십 년에서 십일 년 넘어갈 요 차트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그 다음 이제 하락을 하거든요. 근데 요것마저 따라가면은 요것마저 따라가면은 이제 삼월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 하락의 길로 들어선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하락하는 첫 번째 이유고요. 하락의 첫 번째 이유고, 그 다음의 이유는, 아, 그 다음의 이유는 여기 앞에 이 년 연속 티큐 기준으로 이 년 연속 큰 상승은 과거 코로나 때 말고 이제 전례가 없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티큐로 이백 퍼센트 상승을 하고 올해도 만약, 아, 올해도 상승을 계속 한다? 그거는 이제 과거 코로나 때 말고 전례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삼월 중순부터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 이제 티큐, 제가 하락하면은 티큐 기준으로 최대 한 오십 달러까지 폭락할 것 같은데, 그러면 육십사 달러에서 오십 달러까지 가면 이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일 년에 한 번 정도, 아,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삼십 퍼센트 정도, 티큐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락을 해왔기 때문에 올해도 이제 상반기에 한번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 삼월, 지금 삼월 중순부터 유월까지의 하락이 하지 않을까, 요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아, 지금 차트가 이천십 년에서 십일 년도의 차트를 그대로 똑같이 따라가고 있는데, 그거를 이번에도 계속 따라가면은 삼월 중순부터는 하락이 예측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년 연속 크게 상승한 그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작년하고 지금까지 너무 많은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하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세 번째 이유는 아, 티큐 기준으로 한 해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이제 폭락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겪게 되는데, 그게 올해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반기에 이제 폭락을 맞게 되면은 아, 지금 삼월에서 유월 요 정도에 한번 폭락을 맞는 스케줄이 올 것이다. 아, 티큐 일 년 스케줄상 한 번은 폭락을 시켜줘야 되는 상황인데 그게 지금까지 안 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삼월 중순에서 유월로, 유월까지로 일단 상반기에 한번 폭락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한 세 가지 이유로 이제 삼월 중순부터는 떨어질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예측을 하고 이제 저는 대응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저는 이제 방구석에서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제 QLD는 존버를 하고 있지만 티큐는 저는 제 예측대로 거의 매도를 하고 다시 하락을 하면 다시 매수할 예정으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예측은 이렇게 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